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쑥쑥박사 이성숙입니다.
김진숙.
쑥쑥박사는 오늘부터 똑게 부모되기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네.
네, 똑게 부모란 똑똑하고 게으른 부모를 말합니다. 즉 똘똘한 부모되기 프로젝트입니다. 그 혹시 타이거맘, 돼지맘, 헬리콥터맘 이런 말이 있지요.
네.
아이를 강훈련시켜서 성공하는 엄마를 타이거맘이라 한다 하고, 돼지맘은 우리나라 엄마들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교육열이 매우 높고 자녀 교육에 대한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엄마를 말한다고 합니다.
어, 네.
헬리콥터맘은 요새 많이 쓰이는데 헬리콥터를 타고 아이 주위를 맴도는 것 같은 엄마, 즉 아이 주변에 항상 머물면서 과잉보호하는 엄마들을 말한다네요.
네네.
요즘 자녀가 대학생이 되고 직장인이 되어 있는데도 엄마가 교수한테 전화 걸고 직장에 전화를 걸어서 민원을 제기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찌 그렇게까지 되었을까요?
헬리콥터맘 재밌는데요?
네,
대학에도 그런 부- 적이 있어요. 그런 부모들이 있어요.
맞아요.
네.
네. 똑게 프로젝트는 글라서의 선택이론을 토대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똑게의 출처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인 장교가 최초로 상사의 유형을 똑부, 똑게, 멍부, 멍게 네 가지로 분류한 것이라고 해요. 그런데 요즘 직장인들도 이 분류를 이용해서 상사를 똑부, 똑게, 멍부, 멍게로 그 평가한다고 해요. 그 중에 가장 직장인들이 좋아하는 상사의 유형은 똑게라고 해, 합니다.
네.
참 처음엔 이, 이해가 안 됐어요. 똑똑하고 게으른데 게으른 사람이 뭐가 좋을까? 그런데 하여튼 우리가 부모 자녀 관계를 이야기하다 보니 아, 부모도 똑똑하고 게으른 똑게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서 똘똘한 부모되기 프로젝트의 이름을 똑게 프로젝트로 했습니다. 똑똑하고 게으른 부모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게으르다는 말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아, 그럴까요? 예. 우리 모두 똑게가 될 수 있을까요? 또 똑게가 되려면 도대체 똑게가 어떤 부모인지 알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 네 가지 상사 유형을 부모의 유형으로 바꾸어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천십구 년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드라마 스카이 캐슬에 나오는 부모들 대상으로 부모의 유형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여태 유아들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대학 입시를 앞둔 부모들의 이야기를 들고 나오니 의아해 하실 수도 있죠.
음, 음. 음. 네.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 드라마의 캐릭터를 사례로 설명하면 쉽게 이해될 것 같아서 드라마의 주인공을 대상으로 분석하기로 했습니다.
음. 그렇죠. 네.
그런데 꼭 대학 입시 문제가 아니더라도 유치원 아이들도 보면 영어 레벨 테스트가 예, 연연하고 또 초등학생들의 경우 선행학습, 중학생들은 특목고 입학 이런 거를 위해서 엄마들이 애쓸 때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그래요. 음. 음. 예, 예.
저는 유아교육 현장에 있다 보면 그 대학 입시에 대한 압박이 유치원까지 내려온 걸 느낍니다.
음.
그래서 유치원부터 출발을 하고 있다는 그런, <laughs> 네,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서글퍼요. 서글퍼요. 예, 예.
그래서 아이들 나이가 어떻든 간에 각 단계마다 엄마들의 목표가 있으실 테니 참고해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스카이 개슬 드라마 보셨겠죠? 물론. 네.
저는 그 드라마가 인기가 있다고 그래서 한꺼번에 몰아서 싹 봤어요.
맞아요.
네.
요즘에 좋은 점은 몰아보기를 할 수 있다는 거죠.
<laughs> 예, 몰아보겠습니다. 예.
이번에 우리가 이걸 위해서 스카이캐슬을 몰아보기를 또 한 번 더 했죠. 네. 이 드라마 스카이캐슬은 스카이캐슬에서 사는 부모들이 자녀를 서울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일 년간 수십억을 들여서 입시 코디를 받는 것을 주요 내용으로 하면서 여러 가정에서 입시에 대응하는 부모의 태도를 매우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물론 드라마의 내용은 일부 부유층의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부모들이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더라도 아이를 대하는 부모의 태도는 어느 가정에서나 유사하게 나타난다고 봅니다.
음. 네. 네. 자, 지금부터 부모의 유형을 설명하겠습니다. 일 번 똑부. 똑똑하고 부지런한 부모입니다.
네.
여기에서 이제 똑똑하다는 것은 부모가 좋은 대학을 나왔다거나 능력이 좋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 똑똑하다는 것은 이 상황에서는 목표 달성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필요한지 상황 판단을 똑똑하고 잘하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정보도 부지런히 수집하고 인맥도 최대한 활용해서 부지런히 행동하는 부모를 말합니다. 이들에게는 목표 달성이 중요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돌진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드라마 스카이캐슬에서 똑부는 과연 누구일까요?
네. 우리가 저희는 그 서울의대에 성공적으로 어, 영재를 입학시킨 영재 엄마와 서울대도 볼, 보내려고 아주 고군분투하고 있는 예서 엄마, 즉 영재 엄마와 예서 엄마를 똑부로 보았습니다.
음, 아, 음, 음, 네,
자, 똑부 일 번 영재 엄마는 영재를 어려서부터 계속 일 등을 시키려고 쉬지 않고 공부를 시켰죠.
음, 네,
고등학교 때는 영재를 서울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돈을 수십억 원을 쓰면서 김지영이라는 입시 코디의 도움을 받았죠.
아유, 네.
냉정하고 무섭게 부지런히 영재를 닥달을 했고 요즘 입시에서 중요하다는 포트폴리오도 잘 만들어서 드디어 서울의대를 합격시켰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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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똑부 이 번입니다. 예서 엄마하고 예서 할머니입니다. 이 예서 엄마도 영재 엄마처럼 예서를 서울의대에 보내기 위해서 치밀하게 계획하고 모든 것을 다 해냅니다. 참 무서울 정도로 이 엄마는 예서 식단 관리, 시간 관리, 감정 관리까지 해냅니다.
네.
자기의 이십사 시간을 오로지 예서 그 아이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쓰고 자기 삶은 없습니다.
요즘 이런 엄마들 많다고 들었습니다.
글쎄, 이렇게 하면 행복할까?
거의 로, 네, 로드 매니저급으로.
만족할까? 음.
네네, 그렇습니다.
부모가 강해 아이를 성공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삼 대째 서울의대 보내는 것을 인생 목표로 삼고 또 예서 아빠를 서울의대 보낸 예서 할머니 역시 똑부입니다. 똑부는 자기 기준에 따라서 아이들이라도 조금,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 점을 지적하고 고치려고 합니다. 그래서 똑부 밑에서 아이들이 행복할까요? 이런 아이들은 성적이 우수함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있고 부모의 기준을, 부모의 그 목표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벅찰 수도 있습니다. 자, 이 똑부가 가진 문제점은 다음에 차차 이야기하기로 하겠습니다. 이걸 하면서 저는 순간 참 우리 부모님들이 감사했어요.
네. 똥부가 아니라서.
아유, 예.
<laughs> 네.
관심 별로 없으셨어요. <laughs>
그 부모가 서울대를 나온 경우에 아이들이 자녀가 서울대를 가는 건 너무 당연하고 서울대 이외의 학교를 갔다 그러면 모두 실패한 것으로 생각해서 부모도 불행하고 자녀도 불행한 경우를 우리 간혹 봤죠.
어. 예, 예. 주위에 있어요.
너무나 훌륭한 학교를 갔는데도 그들은 이렇게 실패감을 느끼고 불행하게 그런 가정들 주변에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 예, 예, 예.
자, 두 번째 똑게. 똑게란 똑똑하고 게으른 부모를 말합니다.
음.
게을러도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자, 똑게 부모들은 상황 판단은 똑똑하게 잘하나 일을 해결하는 과정에서는 상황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침착하게, 그다음에 한 박자 늦게 천천히 실행하기도 하고, 중요한 것은 자기가 모든 일을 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아이들이 어느 정도 스스로 하도록 하는 사람이라서 편의상 게으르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음. 음. 네. 음. 아. 네. 아.
좋다가 말았네요. 네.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여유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리더 유형을 분석하는 사람들도 리더에게 필요한 게으름은 통상적인 의미의 게으름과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음, 음, 네,
게으른 리더들은 열심히 일하지만 중요한 일에만 집중하고 나머지는 과감하게 직원에게 일임한다.
음, 어, 네, 네.
어, 권오현 전 삼성전자 사장도 자신의 책 초격차에서 똑게 리더가 가장 이성적인 리더라고 했다 합니다.
음, 음, 아, 음,
또한 이런 그 똑똑하고 게으른 씨이오가 경영하는 회사들은 업계 평균보다 두 배 빠르게 성장하고 이익률은 세 배가 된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음, 네.
네.
이건 어떻게 보면 부모가 아이를 좀 믿어주는 마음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자, 부모로서의 똑게는 아이들이 어른이 되어서 다른 사람과 더불어 잘 살려면 좋은 인성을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알아서 상황 판단을 할 때 이런 점을 고려하는 부모를 말합니다. 이 점이 똑게의 포인트입니다.
네. 인성을 강조하면 엄마들은 조금 요즘같이 험한데 인성을 말하면 좀 고개를 돌리려는 그런 것을 느끼기도 합니다.
음. 음, 음.
그렇지만 인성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남을 배려하는 것보다 네 거 챙기고, 제가 한 대 때리면 두 대 때리고, 그게 과연 행복할까 그런 생각도 들어요.
네네. 네네네. 네. 네.
조금 글쎄 한, 한 템포 좀 느리게 좀 양보하는 것도 참 좋은 인성이지, 그렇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워낙 경쟁이 치열하니까 우리가 옆을 돌아볼 겨를이 없다는 생각 때문에 그게 지금 배려나 양보를 돌아볼 겨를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똑게는 과정도 <clears throat> 중요하고 인성도 중요하다는 전제하에 상황 판단을 하고 방향 제시를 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스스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모든 아이들이 잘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믿는 태도이기도 하죠. 사실 어렸을 때 저도 공부 잘하겠다는 마음은 있었어요. 근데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똑게들은 아이들에게 일일이 간섭하지 않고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고 자율적으로 하도록 기다려주기 때문에 아이들이 어떤 일에 성공을 하면은 아, 내가 스스로 했구나 하는 자신감도 갖고, 아, 내가 이걸 이뤘구나 라는 성취감도 갖고 자존감도 높은 행복한 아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렇지만 이제 엄마들의 고민은 기다려주면 열심히 할 것인지 그게 이제 문제인 거죠.
얼마큼 기다려야 하는지.
그렇죠.
네.
자, 스카이캐슬에서 똑게 부모는 누구일까요? 저희는 우주 엄마 아빠를 똑게 부모로 봤습니다.
어, 네, 네,
똑게 일 번. 자, 우주 엄마 아빠는 우주를 이해하려 하고 기다려주며 공감도 해주는 엄마 아빠이죠.
음, 음, 네,
우주를 들볶지 않고 한 발자국 물러나서 지켜보고 성적도 중요하지만 인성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똑게 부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엄마가 극성을 부리지 않는데 우주처럼 자라는 아이가 있을까라고 의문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네, 드물죠.
드물죠?
그런데 아이가 스스로 하도록 기다려준 적이 있는 부모라면 공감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음, 네,
우주는 행복하고 해나와 같이 어려운 친구에게 따뜻한 배려심도 있고 공부도 잘하는 그런 아이로 자라고 있죠.
음, 음.
많은 엄마들이 바라는 이상적인 그런 부모-자녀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네. 자, 똑게 이 번입니다. 가짜 하버드생 차세리와 기준 서준 쌍둥이 엄마입니다. 우리가 드라마에서 보았듯이 이 기준 서준 쌍둥이 엄마는 완전히 어떻게 보면 똑똑한 유형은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네.
왜냐하면 쌍둥이 아들의 성적은 중간 정도이고 딸이 하버드 가짜 대학생 소동이 나도록 몰랐고 아이들을 좋은 대학에 보내는 방법도 그리 잘 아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세리 아빠는 세리 엄마에게 에휴, 당신은 항상 예서 엄마보다 한 발짝 느린 게 문제야 라고 비난했었어요.
네.
그러나 세리 엄마는 아이들을 공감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음.
그 드라마에서 보니까 눈 오는 날 자기 아이, <laughs> 쌍둥이 아들들에게 야, 이런 날 무슨 공부냐, 눈 오는 날 라고 하면서 쌍둥이 아들하고 눈 속에서 즐겁게 놀기도 했었습니다. 상당히 아, 감성적인 엄마로 보이면서 그 이 쌍둥이 엄마의 그 모습에서 상당히 여유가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눈 오는 날 무슨 공부면 공부냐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아니요. 절대로 못하죠. <laughs> 제 사전에는 그런 거 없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그런데 쌍둥이 엄마는 자녀교육에서, 자녀교육에서 중요한 것이 공부뿐 아니라 행복감, 그 다음에 이 동기부여, 자율성 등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재미있게 드라마에서 후반부에는 한마디도 못하는 남편한테 말도 못하는 그 엄마가 남편의 잘못된 교육에 대해 반기를 분명히 들었고, 가짜 하버드생이었던, 가짜 하버드 대학생이었던 딸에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도록 기회를 주면서 한 발짝 물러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똑게로 보았습니다.
네. 네.
어, 참 분위기 있는 엄마죠.
네. 세리 엄마는 세리에게 경쟁은 자기 자신하고 하는 것이지 남하고 하는 경쟁은 사람을 외롭게 만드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즉, 즉 세리 엄마는 외롭지 않은 인생을 사는 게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아이들에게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멋지잖아요?
네, 네.
경쟁은 자기하고 자기 자신하고 하는 거라는 거. 예.
아주 분위기 있고 멋있는 엄마이죠.
네네네.
우주 엄마가 영재네 집안 이야기, 즉 서울의대 합격 후 입학을 포기하자 엄마가 자살을 하고 마는 그런 슬픈 이야기를 소설로 쓰고자 했을 때 스카이캐슬 부모들은 당장 자기 아이들에게 올 피해 때문에 우주 엄마가 소설을 못 쓰게 하는 집단 이기주의를 보였고, 세리 엄마는 그 엄마들의 집단 이기주의에 반발을 해, 하고 있으니 세리 엄마는 아이들을 키울 때 이기주의가 나쁘다는 것을 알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려는 용기, 즉 똑게 중에 똑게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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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대단한 용기죠.
용기가 있는 엄마죠.
네, 네.
우리는 대부분 대학 합격이 먼저고 내 자식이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 내 아이는 그렇게 망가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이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래.
부모들도 눈앞의 이익과 성공에 발목이 잡혀서 먼 훗날 다가올 문제를 외면하고 싶은 것이 아닐까요?
음, 예, 예.
네, 그건 그때고. 그런데 우리가 살다 보면 이기적으로 키운 아이들이 결국 이기적인 아이가 되어서 부모들에게도 아픔을 주는 그런 좋은 자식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것은 불편한 진실이 아니겠어요?
음, 그래.
네.
자, 세 번째 멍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멍부는 멍청하고 부지런한 부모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상황 판단을 잘 못하면서도 문제를 해결하려고 부지런히 움직이는 부모입니다. 즉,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무엇이 좋은 것인지 무엇이 문제인 것인지도 생각해 보지 않고 무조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들을 열심히 들볶는 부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별 생각 없이도 열심히 사는 사람을 좋게 보기도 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무조건 열심히만 하는 것은 현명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요.
네.
멍부 밑에서 자란 아이는 힘만 들었지 결과도 없고 아이의 의견도 받아들여지지 않기 때문에 아이는 불만이 많아요.
음.
그리고 어, 자신이 존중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하게 되지요. 그래서 이런 경우 아이들이 아빠, 아빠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맨 나만 들볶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멍부 일 번으로 우리가 지목한 사람은 세리 쌍둥이 기준 서준의 아빠이죠.
예. 네.
자, 이 쌍둥이 아빠는 아이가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무엇이 중요한지 상황을 분석하고 판단하는 능력이 없어요. 공감 능력 제로인 아빠인데 독서 토론회를 밀어붙이는 부지런함이 대단해서 멍부로 보았죠.
음.
아빠의 목표만 있고 본인이 로스쿨 교수라는 자부심은 있지만 그 어떤 것도 제대로 하지 않으면서 독서 토론회도 엉터리로 하잖아요.
음. 네. 음, 음.
형식에만 매달립니다.
아.
아이들의 마음을 들여다볼 생각도 안 하고 재미있는 것은 피라미드 모형을 집에 들여놓은 채 피라미드의 꼭지점, 즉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내 아이를 올려놓아야 된다는 생각뿐인 거죠.
네. 예. 어, 예, 예.
이 드라마에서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 중에 하나이죠.
네네.
아이들은 아빠를 신뢰하지 않고 존중하지도 않습니다. 어찌 보면 아빠를 무시하기도 하는 것 같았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쌍둥이 형제는 똑게 엄마의 지지가 있었기 때문에 성적은 그리 좋지 않아도 정신이 건강한 아이로 자라고 있습니다.
음. 어. 네네.
반면 누나인 차세리는 아빠, 아빠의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결국 가짜 하버드 대학생 소동을 벌이기도 했죠.
음. 음.
멍부인 부모 아래서 이 같은 황당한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우리 주위에서 이런 사례도 또 간혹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사 번 멍게입니다. 멍청하고 게으른 부모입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 상황 판단도 못하면서도 아이들에게도 관심이 없거나 몰라서 무엇인가를 잘 요구하지도 않고 아이들을 별로 들볶지 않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이 멍게인 부모를 두면 아이들은 부모에게서 아무런 도움을 받, 못 받고 기대도 안 해요. 다행히도 이 멍게인 부모 밑에서 아이들은 들복, 아버, 부모들이 들볶지 않기 때문에 자율성이 보장되어서 때로 멍게 아래서 아이가 스스로 성공하는 경우를 볼 수는 있습니다. 멍게 부모 아래서 자수성가형 아이가 나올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개천에서 용났네라는 말을 했지요. 이거는 어려운 환경에서 자라면서도 성공하거나 부모가 그다지 돌보지도 않았는데 성공하는 경우를 말하지요.
음.
그런데 요즘에는 개천에서 용나기가 힘들다 하니 아이들도 많이 힘들겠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희는 멍게 일 번으로, 멍게 부모 일 번으로 예서 아빠를 지목했습니다.
<laughs> 네.
근데 예서 아빠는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똑똑하죠.
똑똑한 사람. 예, 예.
자기는 공부를 잘했고 학력고사 전교 일, 전국 일 등을 하고 서울의대도 수석 합격을 했으니 얼마나 개인적으로 능력이 뛰어납니까?
어, 일등. 어, 그렇지. 네.
그런데 아이들 교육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고 어떤 노력도 하지 않죠.
음, 음,
아이에게 무엇이 필요, 중요한지 알지도 못하고 자기가 공부를 잘했으니 아이는 날 닮아서 공부를 당연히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인지 예서 엄마가 김지영이라는 입시 코디에게 아파트 한 채 값을 내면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 생각도 안 합니다.
음, 음, 음. 당연히. 예, 예, 예. 음, 음, 음,
이 자기가 공부 잘했던 부모들 중에 이런 부모들도 있습니다.
음. 많죠. 예.
네네. 엄마의 정보력, 아빠의 무관심이라는 말이 이 집을 두고 하는 말인 것 같기도 해요. 자녀 성공의 비결로.
예, 예, 예.
네. 아빠가 못하게 했으면 또 차질이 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아이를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하지 않을 뿐더러 예서 엄마가 잘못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도 지적하지 않고 방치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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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희는 멍청하고 게으른 아빠다, 이렇게 생각을, 어, 했습니다.
아, 네. 자, 멍게 이 번입니다. 수환이 엄마 아빠. 이 수환이 엄마 아빠는 교육에 대해 별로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아이에게 부모가 어떤 역할을 해줘야 하는지도 모르고 예서 엄마만 믿고 딸랑거리면서 따라갑니다.
네.
재밌는 거는 드라마에서 수환이 아빠는 병원에서는 예서 아빠한테 딸랑딸랑 하고 또 집에서는 수환이 엄마는 예서 엄마에게 딸랑딸랑 하느라고 아이를 제대로 돌보지 않습니다.
네.
두 분이 딸랑이 부부, 부부입니다. 오히려 아이를 또 안아주기도 하면서 사랑을 베푸는 모습처럼 한 발짝 물러나는 것은 좋은 게으름으로 보이기도 하지만 문제는 아이를 위해서 무언가 도움이 될 만한 일을 열심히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네.
그런데 욕심은 많아서 아이에게는 아주 나쁜 부모는 아닙니다.
네.
아이가 자율적으로 하려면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은 부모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부모일까요?
사랑의 힘으로 아이가 이 힘든 세상에서 스스로 이겨내고 날개를 활짝 펼칠 수 있도록 노력하면 되지 않을까요? 자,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똑게 되기가 쉽지는 않지만 우리 모두 똑게 부모가 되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자는 것입니다. 즉, 상황 판단은 똑똑하게 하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이들이 어느 정도 스스로 하도록 기다려주는 부모가 되자는 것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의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재미있어?
공감했어. 또 오고 싶소.
또 보고 싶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